명절 전부치기 2편입니다. 녹두전, 동태전, 연근전, 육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한꺼번에 4가지 좀 힘드네요. 응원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동태전 시작해 볼게요. 자연 해동시킨 동태를 소금, 후추로 이렇게 간해주고 밀가루를 뿌려줍니다. 물론 그 전에 동태의 물기는 깨끗이 닦아주셔야죠. 연근전은 이렇게 껍질을 벗겨서 썰어서 끓는 물에 소금 넣고 익힌 후에 이렇게 준비해주고요. 연근전 옷을 만들어 보면은 부침가루하고 튀김가루를 1대1로 섞어서 이제 집에 있는 건강식품들 많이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는 시금치, 비트 이런 거 했는데 저는 새싹보리가루하고 아로니아 이런 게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응용해서 반죽해 볼게요. 반죽은 좀 묽게 해야지 돼요. 그래야 연근의 모양이 그대로 예쁘게 나오거든요. 살짝 묽게 이렇게 준비해 놓고, 연근 옷은 너무 두텁지 않게 부침가루를 이렇게 앞뒤로 살짝 살짝 뿌려줍니다. 뿌려서 준비해주고요. 육전은 쉬운 것 같으면서도 진짜 색깔이 곱게 나지 않는 의외로 까다로운 전이에요. 저는 홍두깨살로 준비했고요. 핏물을 얼마나 잘 제거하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핏물을 완전히 제거해 준 다음에 이제 소금하고 후추로 이렇게 간하고요. 다음 전분가루하고 부침가루를 섞어서 뿌릴 거예요. 마저 소금 뿌려주시고 전분가루하고 부침가루를 섞어서 넉넉히 뿌려줘야 육전의 색깔이 고와요. 녹두전은 깐 녹두 200g 준비했어요. 처음에 두어 번 헹겨가지고 3시간 이상 이렇게 불리는데 잘밤에 손질 담궈놨다가 아침에 손질하시면 돼요.
그래서 불린 녹두를 갈 때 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녹두 물보다는 녹두가 조금 더 올라오게 자박자박하게 그렇게 물을 잡아주시면 녹두 반죽의 농도가 딱 맞아요. 그래서 믹서기에 너무 곱지 않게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갈았다 놨다 하면서 갈아주는데, 손으로 만져봤을 때 입자가 조금 만져지는 정도? 그 정도가 씹는 맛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껍질은 그대로 쓰셔도 돼요. 김치하고 파가 주 재료인데요. 파는 이렇게 반 갈라서 썰어서 한 컵 반 정도? 여기는 한 컵이라고 했는데 좀 넉넉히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대파는. 그런 다음에 김치는 150g 정도 가로 세로로 썰어가지고 다져놨는데요. 김치 속에 있는 물까지는 빼지는 마시고 겉에 있는 물만 이렇게 좀 짜서 이렇게 섞어가지고 소금 1과 2분의 2 티스푼, 그 다음에 색깔 곱게 하시고 싶으면 고춧가루 조금 넣고요. 그 다음에 마늘 1스푼, 그 다음에 깻가루, 후추, 그 다음에 들기름 조금 넣었어요. 들기름 넣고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오늘은 오로지 녹두 맛으로만 전을 부칠 거예요. 고기랑 뭐 숙주, 고사리 이런 거 넣으셔도 되는데 고기 밑간에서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그렇지만 오늘은 녹두 맛으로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김치는요, 부치기 직전에 이렇게 섞으시는 게 좋고요. 계란은 기본 간은 해놔야 되잖아요. 계란 후라이 할 때 간하는 정도만 해서 일단 기본 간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맛을 보셔야죠. 동태전은 처음에는 불 세게 했다가 이제 굽기 직전에 불을 좀 낮춥니다. 그리고 계란은 이렇게 줄줄줄 흐르지 않게 이렇게 그릇에 살짝 한번 받쳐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깨끗한 동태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이렇게 명절에 붙이는 전이 여러 가지잖아요. 전마다 다 이렇게 모양 내고 색깔 내는 것보다는 이렇게 깨끗하게 그냥 붙이는 것도 있어야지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정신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동태전은 그냥 붙여봤습니다.
연근전은 제가 반죽을 좀 연하게 했다고 그랬잖아요. 담갔다 꺼내서 이거 보리 새싹가루인데 진짜 예쁘죠? 좀 연하게 해야 이렇게 연근 제 모양이 나고요. 구우니까 더 예쁘네요, 색깔이. 자, 다음은 이제 아로니아 반죽이에요. 아로니아, 뭐 집에 아로니아 말고도 뭐 히비스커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요거는 그냥 계란물에만 이렇게 담갔다 꺼낸 거예요. 노릇노릇한 노르스름하니 이쁘죠? 자, 육전 붙여볼게요. 육전은 진짜 불 조절 중요해요. 너무 약하게 하면은 고기가 질겨지고 육즙이 푹 새어나오고요. 불 세게 하면 겉이 금방 타버려요. 그러니까 불 조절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중불 정도에 하셔서 이게 너무 육즙이 많이 나오지 않고 처지지 않게 이렇게 구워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육전은 가루를 좀 넉넉히 뿌려주셔야 구웠을 때 색깔도 예뻐요. 이거 봐, 벌써 육즙이 나왔네. 이렇게 육전 붙여봤고요. 녹두전 붙여볼게요. 녹두전 제사상에 놓는 3장 큰 거 한번 붙여볼게요. 이거는 한국자 정도 떠서 우리 호떡 있잖아요. 왕호떡. 그 크기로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국자 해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고, 너무 얄팍하게 하는 것보다 약간 도톰하게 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 고기 안 넣고 뭐 숙주 고사리 안 넣어도요, 이 녹두 자체가 얼마나 고소한지 몰라요. 찹쌀가루, 계란 같은 거 안 넣으셔도 농도만 맞추시면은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개운하고요. 네, 이렇게 여러분 취향대로 이렇게 멋을 내주시면 돼요. 뒤집을 때 조금 조심하시고, 자, 이제 가족들 먹을 작은 전 한번 붙여볼게요.
쑥갓을 하나씩 조그맣게 올려주시고 여러분은 여러분 취향대로 멋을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고추도 하나씩 올려주시고 녹두전은 기름이 넉넉히 들어가야 맛있어요. 밑에를 녹두전 하실 때는 밑에를 충분히 익혀준 다음에 뒤집어 주셔야 돼요. 특히 큰 거 부칠 때. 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건강한 음식 준비하려고 노력했고요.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